분리도 되게 쉬워. 이런 식으로 하나 분리됐고요. 기름이 막 쩔어갖고 막 쩐내나고 이런 일 많거든요. 그런 게 없어. 얘를 딱 켰을 때 어떻게 되느냐? 에어커튼 작동. 다시 한번 켜드려? 이거 봐.
What the?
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어, 꽤 오랜만에 제대로 된 컨텐츠를 다시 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구와, 어, 구, 좋아요와 구독을 합쳤더니 구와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합쳐서 구와요. 자, 오늘도 이제 새로운 리뷰들을 좀 건드려 보겠습니다. 그 연기 안 나는 그릴이라 그래갖고 뭐 안방 그릴 뭐 기타 등등 해갖고 한 두세 개가 한 이 년 전부터 막 우르륵 나왔죠. 비쌌어요. 한 이삼십만 원 수준에서 막 놀았죠. 죄다 made in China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made in China이다 보니 특히 무슨 이슈가 많이 발생하냐면, 이게 이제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요, 뭐 하나 바꾸려고 하잖아요. 그럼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또 하나가 뭐냐, 뭐라 그러죠? 한국에서는 잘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도 안 건드리는데 제가 요번에 찾아냈다라는 점. Made in Korea 에이원 그릴이라고 했는데 모양은 뭐 거의 그 안방 그릴하고 흡사합니다. 근데 디테일로 좀 들어가 봤더니 상당 부분 다르더라. 그래서 오늘 리뷰를 하는데,
근데 혹시 광고인가요?
혹시 우리 직원이 이거 모르고 이거 업체한테 입금 받은 거 아니겠지? 나는 받은 거 없어.
광고인가요?
아니라고. 이 제품은 그 저희 요리팀에서 방송을 이제 해주려고 의뢰를 이제 받았을 때 저희가 있는 샘플 가지고 방송하기 전에 한번 해보는 거예요. 중국산 제품 한 저희가 한 열 개 이상을 테스트 해본 것 같아요. 처음에 뭐가 안 됐냐면 특허에 다 걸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연기가 영 시원찮아. 또 하나는 생각보다 가격이 안 싸더라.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한 일 년 동안은 이런 류의 제품들을 테스트조차 안 해봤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가지고 오면서 방송 준비를 해보다가 뭐 테스트를 해보니까 뭐 음, 괜찮더라고요. 서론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써본 결과 안방그릴 정도 수준이 안 되더라. 근데 이제 안방그릴 가격이 훅 떨어졌고 또 국내산이다 보니까 얘가 한 사만 원 비싸더라고요. 그게 과연 사만 원어치 값어치를 하느냐, 뭐 이런 거를 좀 이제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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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check it out and 요거 버튼 딱 키면 에어 커튼이 만들어지는 거죠.
뭐 약간 디제이 같다 진짜.
삐우 삐 삐우 뽀. 야, 진도 진짜 안 나간다. <laughs> 이게 이제 나가서 한쪽에서 밀어주고 얘는 바람을 당겨줘요. 불고 당기고 해서 밑으로 쑥 들어가서 아래다가 물을 좀 담아놔야 되지 않나? 맞죠? 그 물로다가 이 뭐죠? 연기가 들어가서 물에다 녹아버리는 방식. 이게 이제 워터 필터라는 개념이에요. 분리도 되게 쉬워. 이런 식으로 하나 분리됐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딱 분리가 되죠. 요거 이제 열원, 어, 어 깜짝이야. 이거 이제 기름을 이런 식으로 이쪽에 떨어뜨리게끔, 요로 이제 기름이 모였다가 떨어지게 돼 있는 요런 구조로 되어 있고, 요거 빠지고, 이거는 알루미늄 소재예요. 그리고 요렇게 해서 이제 바람이 바람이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확 딸려 들어왔을 때 여기가 바람이 들어오면서 기름이 묻어요. 그래서 얘들은 얘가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기름 묻으면 요거만 꺼내가 닦으면 돼요. 그러니까 본체 안쪽에 기름이 막 쩔어갖고 막 쩐내나고 이런 일 많거든요. 그런 게 없어. 그러면 이 팬 위도 기름 묻을 거 아니냐? 그렇죠. 당연합니다. 이것도 빠지더라고 이렇게. 뭐 이런 게 뭐 특허가 몇 개씩 물려 있더라고요 또. 그리고 심지어 여기 들어가 있는 이 팬도요, 마치 우리 배터리 갈듯이 배터리 빠집니다.
배터리 갈듯이.
그리고 이제 요쪽에가 요 이제 기름 받이 통인데 이렇게 빠지는 기름 받이에요. 여기다가 물을 좀 부어놔줘야 돼. 찬물을 꼭 부어주세요. 뜨거운 물 부으면 위로 무슨 일이 벌어진다? 습기가 찬다. 삼사백 밀리리터 정도 될 거예요. 좀 넣어주면 다시 조립 들어가겠습니다. 쉽죠? 심지어 이 코팅도 잘 돼 있다? 손이 딱 만지는 순간 미끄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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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요. 어, 뒤에도 매끈하게 코팅을 다 해놨어. 그러니까 오래 써요. 뭐라 그럴까, 이제 고객님 쓰시기에도 상당히 좀 그 편하고, 가운데 구멍이 뽕뽕뽕뽕 네 개가 뚫려 있거든요. 요 네 개가 뚫린 쪽으로 기름이 이렇게 뽕뽕뽕뽕 물이 기름이 쏙 이렇게 빨려 들어가요. 지금 이제 드라이아이스 테스트 하려고 살짝 막아놓긴 했는데 여기가 기름이 새 들어가니까 얘는 딱 열원 피해서 기름이 떨어지죠. 근데 타사의 제품들 몇 개 제가 봤어요. 전체가 다 기름이 떨어져요. 그러면 어디로 기름이 떨어지느냐? 열선으로 다 떨어지더라고.
열선이 시커멓게 타죠.
그렇지, 지저분해지지. 살짝 안쪽으로 기울이게 딱 해놓은 설계도 좋다, 좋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진짜 연기가 빨리는지 안 빨리는지를 뭘로 테스트를 해보느냐? 드라이 아이스. 자르려고 갖고 온 겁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망치로 살살 두드려야 돼. 그걸 못하더라. 이렇게 드라이 아이스를 얹고요. 미지근한 찬물 먼저 부어볼게요. 이렇게 해도 뭐 연기는 다 나니까. 오, 너무 많이 부었나? 지금 이렇게 퍼지는 거 보이죠? 여러분, 이게 여러분 몸에, 내 주변에, 어? 내 코로 들어가는 연기입니다. 그러면 얘를 딱 켰을 때 어떻게 되느냐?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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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지. 요쪽으로 싹 밀어주면서 요로 싹 흡수가 되는 거지. 이게 지금 쭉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러면은 어찌됐건 연기가 최소화가 되니까 공기가 여기서 밀어주고 당겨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아주 호흡이 딱 좋지. 쭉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가 에어 커튼이 생긴다. 그 연기가 나는 것들을 어찌됐건 최소화시킨다고 보면 돼요. 현저하게 연기가 안 나는 건 맞아요. 확 달라져. 그러니까 이게 해보면
어, 잘 땡겨져, 잘 땡겨져.
이 정도만 돼도 집에서 구울 때 상당히 상쾌하고, 집에 막 다 하고 나서 그냥 온 집 뿌얘지는 것도 얘는 이제 잡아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라이아이스로 실험했으니까 그래, let's go.
고기 굽시다.
What the? 최고 뜨겁게 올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물을 부으면 밑으로 이제 물이 들어가죠. 그래서 기름 바지에다가 물을 좀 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충분히 넣어주고, 고기를 또 아주 그냥 두툼하게 우와 이만하게 이만하게 해서 고기가 왔어요. 한번 구워봅시다. 구운 다음에 연기가 나는 타이밍에 딱 켜가지고 쫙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백판 있어야 안 되나? 백판? 아, 나 아주 그냥 최첨단 장비를 준비했어 아주. 자, 뜨겁게 쫙 달군 다음에 일단 한번 얹어봅시다. 어. 어?
티가 안 나잖아요, 티가. 다시 빼세요, 고기.
그래.
거
고기 되게 구울 줄 모르시네요.
그니까.
아니, 난 뜨거운 줄 알았어. 이걸 끼고 하니까 뜨거운 줄 모르겠어.
홈쇼핑 N년 차가 지금 이게 아 고인물 고인물 홈쇼핑 고인물.
손을 대봐야 알 것 같아. 이 열을 조절을 잘해야겠다. 금방 안 뜨거워지네. 어, 됐다. 뭐 요 정도씩 정도. 원래는 나는 전기 그릴을 썩 선호하지 않는 직화구이 성애자인데, 뭐 이게 세기도 세고 연기도 잘 잡고 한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세 줄만 넣어보겠습니다. 겁나 많이도 들어간다. 니네 소금, 후추, 쌈장 같은 거 있어?
소금 후추.
이 이름 뭐였더라? 조나단 아니야 얘가?
엘리자베스.
소금을 듬뿍 뿌려줘야 돼. 뒤집어 보겠습니다. 싹 뒤집을 때 내가 보니까 뒤집고 나니까 연기가 좀 더 나네. 올라오고 있습니다. 연기 보입니까? 이때 에어커튼 작동. 오, 빨아 들어가는 거 보이나 이거? 연기 들어가는 거 보입니까 여러분? 요겁니다. 뒤집어 볼게요. 연기가 나지. 연기가 나지. 오, 연기 나지. 연기 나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오. 아, 근데 그렇다.
오,
껐다가 켜니까 더 난다, 약간.
그치. 오, 그래서 오, 이렇게 한번 더 뒤집어 볼까?
고기는 좀
그러네.
어, 보여, 보여.
음. 이렇게 보이면 됐어? 근데 된다. 다시 한번 켜드려? 이거 봐. 싹 없어지지?
와우.
싹 없어지지?
와우.
음, 고기가 냉동인 게 조금 아쉽긴 하다. 자, 뒤집어 볼까? 너무 또 두꺼우면 안 되겠다. 얘가 얘를 막는다.
그러니까.
어, 살짝 적당한 애들로 하시면 음, 여기서 쓱 넘어가면서 된다라는 점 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이제 어, 어찌됐건 냄새를 완벽하게 없앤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연기가 날아가기 때문에 여-, 냄새가 최소화되는 거는 맞아요. 기름이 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도 이게 에어커튼이 막아주니까 기름도 제가 봤을 땐 좀 덜 튈 거예요. 뭐 이 정도는 뭐 그냥 쏘쏘인데 제가 봤을 때는 댁에서 한 오 밀리미터짜리 삼겹살 구워 드시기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고기를 구울 때 이제 특징이, 저는 되게 두꺼운 걸 좋아하는데 요런 류의 제품들이 다 동일한 것 같아요. 막 겁나 미친 듯이 뜨거워가지고 이 시어링 막 확 이런 정도 안 돼요. 어, 그거는 딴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오손도손 먹었을 때 얇은 복- 어, 삼겹살
어, 그러니까 얇지 않더라도 한 오 밀리미터까지는 전혀 문제 없어 보입니다. 어, 그렇게 챙겨 드시고, 지금 상황에서는 요 정도, 여기다가 이제 뭐 오리 뭐 기름 같은 거 밑으로 쭉쭉 빠질 거니까 요거를 이제 다 껐어요. 그 다음에 에어커튼만 켜놓고 제가 고기를 좀 치운 다음에 요거 다시 한번 분해해 가지고 어떻게 터는지, 어떻게 그 세척을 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안쪽에 정말 기름이 튀어 있나? 요런 거 한번 봐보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What the?
삼겹살 이건 먹어 이제 먹고 나서가 문제예요. 이 주변에 뭐 묻은 것도 문제지만 기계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그 때들, 어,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눈에 보이는 건 이렇게 닦으면 끝나요. 이렇게 잘 닦아지지. 어, 근데 이 열선에 덜러붙는 거는 말짱 도루묵. 근데 깨끗하죠? 어디 열선에 뭐 하나 붙은 게 없어. 깔끔해. 기름 하나 안 떨어졌고, 요거를 어, 살짝 옆으로 이제 덜어내고, 자, 요거를 빼서 씻으세요. 그리고 여기로 지금 기름 같은 거 막 튄 거 보이죠? 요 구멍으로 지나간 건 어디에 묻겠어요? 요 뒤로 묻겠지. 당연히 요 뒤로 묻겠죠. 그러면 얘를 빼봐. 여기에 이제 묻은 거지. 우와, 다 묻었네. 이런 거. 사실 이렇게 그냥 보일 때 그때그때만 딱 안, 안 씻어도 되니까 요렇게만 해줘도 아주 위생적으로 오래 쓸 수 있다라는 거. 야, 요거 지금 머리 잘 썼어요. 그리고 여기 봐봐요. 기름받이에 기름이 다 떨어져 있죠. 그리고 기름받이 앞쪽으로 이 팬에 닿을까봐 팬을 이렇게 막아놨잖아요. 이 앞쪽으로 떨어진 거 보이죠? 이런 쪽으로. 이런 것도 그냥 닦아주면 돼. 아, 너무 간단하다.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는. 이 내부 설계가 상당히 지금 수려, 수려하다. 요거를 떼서, 떼서 보면 팬에는 어떠한 기름도 단 일 퍼센트도 안 튀었다는 거예요. 요건 요대로 빼서 버리면 됩니다. 이 안에 보시면 여기 열선의 길이 그대로 나 있죠. 요 아구가 딱 맞게 설계가 된 것 같아. 그러면 요 안쪽도 코팅이 일일이 다 미세하게 돼 있고요. 기름이고 뭐고 다 할 수가 없어요. 이러니 관리가 깔끔하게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요 내부를 보면 볼수록 느끼는 건데 상당히 잘 만들어졌습니다. 닦은 다음에 다시 넣으면 되지. 어, 이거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매번 할 필요도 없고, 여기에 이제 기름이 묻으면 여기로 이제 떨어지게끔 딱 돼 있는 거예요. 싹 고이게. 이게 되게 아무 생각 없이 만든 게 아니더라고. 오랫동안 고민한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게 실제 일반 제품들에 있느냐? 이렇게 디테일하게 세팅되어 있는 제품은 없습니다. 이, 이쯤 됐으니까 정리를 좀 할게요. 자, 총평! 제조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그냥 바깥에만 다 번지르르하게 보이게 연기만 잡아줘요 라고 끝난 게 아니라 연기 잡는 과정, 그리고 그 결과치가 고기로 어, 맛만 좋으면 됐지가 아니고 안에 이렇게 뜯었을 때 기름을 떨어뜨리는 부분, 기름이 닿는 그 모든 동선에 커버를 씌워서 또 다시 분리할 수 있게 만들어서 관리까지 수월하게 한 점, 그리고 팬을 오래 쓸 수 있도록 이 팬 자체 주변에 기름이 닿지 않게 한 점, 열선에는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설계가 된 점까지 봤을 때, 미루어 보았을 때 잘 만들었어요.
에어커튼 잘 빨려요. 확실히 연기는 안 납니다. 그리고 주변에 기름 튀는 것도 적어지긴 줄어들긴 줄어들어요. 냄새 같은 것도 당연한 거고. 다만 아쉬운 건 이거는 얘뿐만이 아니라 모든 전기 그릴이 갖고 있는 특징, 막 승질 급해 죽겠는데 빨리 막 확 구워 먹고 싶을 때, 이런 분들은 전기 그릴 사지 마세요. 어, 저희의 총평은 삼, 사인 정도용으로 집에서 드시기 딱 좋은, 그리고 현재 나온 연기를 어, 빨아주는 방식 중에서는 얘가 가장 관리가 잘 되게끔 나왔다. 확실합니다. 이거는. 가격대는 비싸요. 연기 하나만 놓고 봤을 때는 비싸요. 가격이 이십만 원 선이다 하면 싸진 않습니다.
총점 몇 점?
총점? 내 여지껏 좀, 좀 후하게 주는 스타일인데 팔 점 구.
이유.
구 점을 뭐 넘지 못하는
못 넘는.
나는 전기 그릴이 구 점이 넘, 넘어가는 케이스를 못 봤어. 전기 그릴 자체로만 놓고 본다면 구 점 일이 가능할 수 있으나 저는 전기 그릴의 화력은 좀 모든 제품이 다 아쉽습니다. 저는 그냥 탈 정도까지 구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여튼 그렇습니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어, 팔 점 구 드리겠습니다.
빠밤.
What the?
괜찮은데 나 집에서 고기 구워 먹는 거 좋아해서 어, 아파트니까 구워 먹지 못하겠네. 냄새 너무 나니까.
냄새.
아, 아파트?
어, 난 너무 좋은데?
아, 그래?
나도, 나도 좀 탐나.
그럼 구 점 일?